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옥에서 온 아리사입니다. <laughs> 반갑사와요. 반갑사와요. 아리사는 돌아온다. 아비베. 숑. 오늘은 데뷔 방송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.
와, 진짜 가짜건 못 참겠네.
잠깐만, 죄송해요.
크르르르르.
잠깐만. 잠시만요. 잠깐만. 이거 아니거든. 이거 아리사 아니야.
베이비베.
이거 1년마다 데뷔 기념일에 보죠.
여러분,
잠깐만, 토할 것 같아요. 잠깐, 죄송해요. 저 죄송해요. 저 토 좀.
잘
아! 어쩌라고.
버티고 있는 것이 와요.
어쩌라고 떨리는데 어떡하라고. 뭐 어떡하라고.
자,
저 목소리 지금 내신다고요?
잘해줘야겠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너무 떨리는 것이 와요.
지옥불에 성대 한번 부었나요?
오늘 청심환을 먹은 것이 와요. 지금 얘가 저 목소리로 지랄했다고요? <laughs> 아니, 왜요? 지랄 아니사와요.
그 사이에
그리고
입
낯선
여러분,
닫아.
친구들이랑
제가
입 닫아!
어울려서
인간계라는 사명을 받아서
교속하다고?
리사야, 너 지금 잼마님이 하는 거니?
이렇게 유니버스 가디언으로서 살고 있고요.
<laughs> 소리 듣다 보니까 목소리 좋다, 그쵸? 이때로 돌아갈까? 이때가 더 순수한, 어? 순수한 그런 거일 수도 있어.
꿈의 마법만 보여드리겠어요.
안 돼!
왜냐면
하지마.
저 때는 고거같이 부드럽게 생기셨는데 그딴 일이 있으셨.
아, 제발 하지마. 아, 제발. 아, 제발 하지마.
올 때가 됐는데
아! 죽어!
이땐 청자들이 견뎌줬는데.
자, 죽어버려. 죽어. 죽으라고. 아!
근데 5시 전엔 왜 캐토독함? 우리 아리짜음 개코아.
죽어, 죽어! 아!
괜찮죠?
아!
첫 방송 아리사가 지금
씨.
제 말 들리셔요?
아리사보다 방송 잘하네.
야! 아! 안 돼요!
<laughs> 또 이제 좋아하는 걸 이제
그래, 뭐야, 방금 저 가증스러운 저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운 척 쳐하냐고요?
양파, 친구, 파!
귀여운 척이 아니고.
같으로 싫어하는 것이 와요.
에?
아무튼 이제 좋아요, 싫어요 해봤으니까 노래를 <laughs> 잘 부르는 편은 아니지만 음악은 진짜 진짜
긴장해서 그런 거잖아요. 아! 아, 말투가 왜 이래? 진짜 너 죽고 싶냐?
리사야 사요.
하는데
아니지만 좋아하는 거예요.
나 치지직 유입인데 낯설다 리사야.
뭐지? 아니지만.
걔 누구예요? 진짜 말투 소름 끼쳐요.
<laughs> 나야 나. 그냥 목이 괜찮았을 거야.
실 and R
아! 아, 왜 저래?
준비야.
아, 저 왜, 아, 너 죽고 싶냐? 왜 깨버려! 저런 애가 <laughs> 어떻게 5시가 되는 거임? <laughs>
5시 아주머니 조용히 좀 봅시다.
또 이동을 해볼까요, 여러분? 아우, 로딩 시치.
<laughs>
어디를 보시는 것이 와요?
우와.
물 한 번만.
물 먹는 거 귀엽다고요? 저도 지금 먹을 수 있는데.
마무리를 가보도록 할 건데요.
할 건데요! 데뷔 준비 같이 하면서 멤버들끼리 말투를 뭐 정하겠다 이런 걸 했었단 말이야.
리사야 혹시 어제 닥터스톤 보고 해외
에리스가 약간 장난식으로 나 뒤에 말 끝에 리스를 붙일까? 뭐 하리스 이렇게 하는데.
애들끼리 장난으로 말투장난 드립친 건데 혼자 진짜로 한 사람이 있다고.
아니 어쩐지 애들이 다 정하더니 안 하더라.
설마 크크크크.
어? 나만 하더라. 어쩐지 어쩐지. 여러분 근데 데뷔 방송 같이 봐봤는데 어떠셨나요? 살짝 토할 뻔했다고. 아, 그 정도 아니잖아.
제정신이면 누가 말끝마다 사와요를
여러분 지금의 아리사가 더 좋지? 1년 더 늙어서 싫다고?
곱게 늙.
그럼 저때 모습으로 돌아가요? 영화 사와요 아리사입니다.
아리사야, 너 저런 아리사 2.0 넘어갈 때 그렇게 기잔치 한 거냐?
여러분 오늘은 너 목소리 어떻게 들어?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에?
데뷔 초 아리사는 어디 갔고 웬 도깨구리가 있냐.
안녕하세요? 에? 아, 늙었다. <laughs> 목이 늙어가지고 이제 안 된다네요.
저는 이대 성우님이 좋아요잉.
<laughs>